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취업 성공을 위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KTV 공공의 자리를 잡아라의 이해솔입니다. 오늘은요, 취준생들을 위해서요, 특별히 한 분을 더 모셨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하게 될 새 엠씨님인데요. 신용한 엠씨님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직접 자기소개서처럼 한번 읊어주시죠.
네.
<laughs>
대통령직속 청년위원장으로 청년 일자리 현장에서 항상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과 함께 뛰어왔습니다.
오.
쌍방향 소통 너무 좋고요. 공공일자리 전도사로 좋은 정보, 취업 알짜 정보 확실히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공일자리 전도사가 되시겠다고 강한 포부를 보여주셨는데요.
네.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서 낱낱이 지켜볼 것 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요, 저희가 특별히 경주까지 날아왔습니다. 이곳에 왜 왔느냐? 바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으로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한국수력원자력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이곳이 또 취준생들의 꿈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곳에서요, 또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두 분을 모셨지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 담당자 분과 신입사원분을 모셨는데요. 저희 본격적인 이야기를 신용한 엠씨님과 함께 나눠볼 것 같아요. 자, 저희 처음에 어떤 거를 여쭤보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뭐 취업 준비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뭐 채용에 대한 절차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들이 준비하는 뭐 어떤 방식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수력원자력 기본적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한국수력원자력은 이천일 년에 한국전력으로부터 이제 분사 설립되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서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국가 경제 발전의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저희 숭고한 사명감과 자부심으로 하는 것을 저희 이제 회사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미세먼지 배출을 최소화하는 그런 친환경 에너지인 원자력하고 수력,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국내 전력 생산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책임지고 있는 최대 발전 회사입니다.
와.
그렇다면 신규 채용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신규 채용은 얼마나 하시나요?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공공기관들 중에서 제일 많이 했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뭐 정규 직원은 이제 한 천삼백육십구 명을
아,
네.
네.
했고, 그 무기계약직도 일곱 명, 그리고 또 이제 인턴을 저희가 사백팔십삼 명 해가지고 한 대략 한 천팔백오십구 명 정도쯤 하지
네네.
아, 많이
않았나 싶습니다.
아,
했네요.
예.
그렇군요.
우리 박주임님은
음.
네.
그 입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는 이천십사 년 구월에 입사했으니까 이제 이 년이 다 돼갑니다.
네네. 예.
이 년여 기간, 사실 완전 따끈따끈한 신입사원은 아니시겠지만 <laughs> 이 년여간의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입사하신 후에 또 어떤 일들을 했는지도 알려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취준생들에게 나는 정확히 알려주겠다 하는 포부 같은 게 있을까요, 주임님?
사실 어, 공공기관을 준비하는 취업 준비생들이 공공기관에 막연히 취업하고 싶다고 생각하지만 그 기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그 기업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제가 직접 근무하는 입장에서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한수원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음.
두 분이 입사 연차가 달라서 느끼는 점도 좀 다를 것 같은데, 자, 우리 한수원 이런 점이 가장 좋다
네.
어.
하는 게 있다면?
우선 한수원은 그 직원들의 이제 개발을 도와주기 위해서 자기 개발의 기회를 많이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식으로 부여합니까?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교육들을 이제 운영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좀 학위 취득에 대한 지원도 해주고 있고요.
네.
그런 혜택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도
그 자기 개발의 경주에 있어서 조금 불편하거나 뭐 부족한 점은 없나요?
뭐 요새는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뭐 이러닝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전화로 통신으로도 많이 하고 있고 그렇죠.
네. 그럼 차장님은 어떤 쪽 자기 개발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일만 열심히 취업 준비생들에게 여러 자리를 열어드리기 위해서 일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만. 네. 네.
어, 저는 어, 지금 옆에 차장님도 계시지만 한수원에서 같이 근무하는 선배 그 직원분들이 너무 배울 점이 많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합리적이고 그리고 논리적으로 일을 풀어가지고 또 보면 굉장히 스마트합니다.
어.
너무 정치적인 지금 답변 아니세요?
네. 어,
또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일부러 그러신 건가요?
저는 앞으로 회사 생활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두 분이 그리고 굉장히 솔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즐겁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한수원 제가 보니까요, 들어오는 입구부터 뭔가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좋은 것 같은데 이런 기업의 문화가 너무 좋다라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원래 다들 생각하기에는 그냥 공기업 하면은 되게 좀, 좀 딱딱하고 그런 이제 좀 군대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저희 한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여직원들의 비중도 많이 기술회사지만은 많이 높아졌고요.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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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나 됩니까, 지금?
지금 현재 작년 기준했을 때 저희 현원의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음.
아무래도 이제 기술직이 저희 대다수인 회사지만은 그만큼 여직원이 늘었다는 거는 되게 이제 뭐 조직 문화에도 예전과 다르게 좀 더 활력을 띨 수 있는 계기가 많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네. 네. 네.
또 뭐 이런 휴직이라든지 뭐 그런 이제 복리에 관련된 부분들도 일가양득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여직원들도 그러니까 선호를 많이 하는 기업이죠.
네. 네. 네.
주임님 느끼시기에 특별한 어떤 한수원만의 문화?
음, 아무래도 그 원전이라는 발전소를 운영하다 보니까 안전이 최우선 되는 그런 조직
네.
어.
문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원칙을 최대한 지키려고 하는 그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상황을 용납을 하지 못하는 그런 문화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서 음, 뭔가 부당한 짓이나 그런 걸 하지 않고 그리고 어, 자기도 그 원칙에 어긋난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스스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아, 음. 혹시 그러다 보면 너무 조직 문화가 경직되거나 보수적이거나 이렇진 않으세요?
어, 그래도 그 원칙이라는 게 가이드라인이니까 그 안에서 충분히 어, 창의적인 생각이나 합리적인 사고 그리고 효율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말씀들이 어떻게 보면 인재상하고 좀 부합한다는 느낌도 들거든요.
네, 네.
그런 점들을 유의하셔가지고 뭐 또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네.
네.
원칙적이고 이런
음.
그렇죠.
점들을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저희가 취업 성공을 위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프로그램이다 보니까요.
네.
많은 분들이 의견을 보내주고 계신 것 같아요. 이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네티즌 여러분들과 어떤 질문이 오가는지 함께 나눠볼까요? 여러분께 한 가지 공지를 좀 해드립니다. 저희가 페이스북 라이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들을요, 저희가 대본대로 그냥 진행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질문하시면 저희가 직접 아바타가 되어서 질문을 드리고 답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스트 질문들은요, 저희가 뽑아서 또 커피 쿠폰도 드리니까요, 함께 질문을 해보시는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두 분께서 굉장히 많이 답변을 해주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언제든지 어떤 질문이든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서 댓글을 남겨주고 계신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지훈님께서요, 들어오셔서 의견을 하나 주셨어요.
네.
화학직에 들어가고 싶은데요. 화공기사 말고 어떤 걸 더 준비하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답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화학직이면은 화공기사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이제 뭐 전공에 대해서는 공부를 많이 했을 거라 생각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이제 그 정도 전공을 공부하셨으면은 ncs를 좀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또 한 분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문미영님께서요. 경주에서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혹시 서류 가점에 해당되나요?
어.
우선 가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방폐장 유치 지역에 대해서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에 대한 이제 일종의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기간에 경주시에서 주소지가 있었으면은 가점에 해당됩니다.
아, 지금 내가 당장 좀 채용이 되기 위해서 지금 주소지를 이전하는 거는 소용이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그렇죠.
음.
기본적으로 이제 그때 당시에 살았던 분들에게 저희가 이제 혜택을 제공하기 위한 우대 정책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하고 좀 맞지는 않습니다.
음. 아. 네. 음. 음.
한 분 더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오지훈님께서요, 이런 의견을 남겨주셨어요. 채용 인원이 궁금합니다. 어, 직군별 채용 인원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네요.
음.
우선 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는 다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실 거고, 하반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전체 인원인 백오십 명만 잡아놓은 상태고,
네.
네.
직군별 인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향후 이제 뭐 좀 현원을 고려해가지고 저희가 다시 좀 산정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총원은 백오십 명이고 아직 세부 직군별로는 결정이 안 돼 있다.
네,
네네.
이호진님께서요, 내년에 전공시험이 폐지된다던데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도 처음 듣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요거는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는 이야기.
어,
<laughs>
네.
어허허.
자, 또 정주헌님께서요, 학점관리 중요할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네요.
학점은 저희가 보지는 않는데요.
네.
본인이 이제 학생이면은 당연히 학점 관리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는 하고요.
음,
그리고 뭐 당연히 우리 회사
네.
음, 네네.
오신다는 보장이 없고 다른 회사에서 그걸 또 볼 수도 있는 건데, 그거는
어,
네네네.
이제
그렇군요.
음.
다른 이제 뭐 대안 같은 것도 있지만은 기본적인 본분은 잘 지켜주시면은, 네.
근데 제가 이 전국에 이렇게 취준생들 같이 만나보고 하면
네.
네.
학점을 안 본다는 거를 거의 잘 믿질 않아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한 번만 더 강조해 주시죠.
아, 예, 저희는 학점을 보질 않습니다. 그 저희는 입사 지원서에 학점을 적는 란도 없습니다.
네. 아,
네.
어, 그렇군요.
네.
하지만 인생 선배로서 학점 관리는 학생으로서 좀 중요한 본분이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잘 해주셨고요.
그렇죠. 네.
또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 유입을 해주고 계신 걸 보니까요. 이 한수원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저희 다시 한번 공지를 좀 해드리면요. 저희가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KTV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댓글과 또 질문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질문을 남기시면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희가 즉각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답변해 주실 의향이 충분히 있으시니까요.
네.
어, 질문을 통해서 계속 이어가도록 할 것 같고요. 또 댓글 베스트한테는 저희가 뭘 드리죠?
커피 쿠폰.
그렇습니다. 커피 쿠폰까지 빵빵 쏴드리니까 계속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벌써 삼십 명, 사십 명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그러면 기본적으로 또 궁금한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뭐 한수원에 취업하려면 이렇게 해라. 당부해 주실 말씀들이 있을까요? 먼저 따끈따끈하게 신입사원이 되신 주임님부터 이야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ncs 준비와 전공시험 준비.
네.
예. 저희는 이제 따로 서류 전형을 보지 않고 뭐 사무직군 같은 경우는 토익 칠백오십 점 그리고 기술직군은 칠백 점만 넘으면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어, 일 차적으로 당락이 결정된 거는 필기시험입니다. 필기시험에는 엔씨에스와 그리고 전공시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시험을 준비하는 게 가장 먼저, 어, 한수원에 채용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겠죠.
그러면 우리 주임님은 특별하게 나는 한수원을 목표로 이런 것까지 나는 해봤다 하는 게 따로 있으셨어요?
네. 아, 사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어, 취업 준비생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저희 같은 인문사회 계열은 어, 한 가지만, 한 회사만 바라보고 준비하기에는 너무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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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한수원만 바라보고 준비한 건 거의 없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닙니다.
네. 아, 네.
예.
그러면 아마 쭉, 쭉 지금 보니까 이제 필기보다 사실상 면접이 가장 중, 중요한 것 같은데
네.
네.
차장님 보시기에 면접 베스트 원, 투, 쓰리 면접할 때 이런 질문은 꼭 나온다 하는 게 있다면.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뭐 발전소가 뭐 기본적으로 대도시에는 없기 때문에
네.
네.
저희가 이제 뭐 좀 특히 이제 신입 직원들이 기피 대상이 될 수 있는 이제, 이제 뭐 시골에 있죠, 대부분이.
어. 네, 네.
그래서 뭐 그런 시골에서 근무하는 것 자체가 괜찮겠느냐 하는 질문들을 많이들 하시고요.
네.
네.
그 외적으로 지금 이제 ncs 기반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자기소개서에 본인들이 이제 적어놓은 경험들, 그 경험을 위주로 해서 이런 경험에서 어떤 것을 느꼈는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네.
음.
유도하는 질문들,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십니다.
네. 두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또 한 가지 정도 더.
한 가지 뭐 가장 기본 아닐까요? 지원 동기?
지원
지원 동기.
네, 그렇죠.
동기.
네. 네.
지원 동기는 어느 회사든지 좀 여쭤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 같은데요.
예.
네.
또 네티즌 분들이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질문을 해볼까 합니다. 어, 이런 질문이 있네요. 이연정님 같은 경우에는 이 차 필기 시험의 과목별 출제 비율이 궁금합니다. 어떤 걸 중점적으로 준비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런 ncs 관련된 부분이 이제 칠십 점이고요. 그리고 전공이랑 상식 관련된 부분이 삼십 점입니다.
네.
그래서 절대적인 비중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ncs 부분이 좀 더 크겠지만은 저희가 뭐 그런 이제 구역별로 나누는 게 아니고 총점을 가지고 이제 순위를 매겨서 저희가 뽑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이제 순위 안에 들지 못한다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합격을 못하는 거고요. 그럼 이제 합격을 할 수 있게끔 하려면은 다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네.
네. 네. 우리 저 주임님은 수많은 이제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면접에 대한 그 고민을 질문을 해오고 계신데 나만의 면접 비법이 있었다면 하나 딱 팁을 주신다면?
네. 아, 네. 아, <laughs> 사실 자기 자랑 같지만 제가 좀 어, 가만히 있으면 성실해 보이는 이미지거든요.
네네. 네.
근데 동의합니다.
<laughs> 네.
<laughs>
사실 들어오실 때 저는 어, 인사 담당자가 들어오시나 이런 신뢰감이
네.
네. 네, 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이 성실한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고자 하는 의지와 눈빛을 보여주면은 저는 <laughs> 면접에 좀 유리한 점수를 받았지 않았나.
아, 아, 진정성, 진심, 네.
아, 물론 진정성은 기본이고 이건, 이건 약간의 어, 화장이라고 할 수 있죠.
의지 노력, 네. <laughs> 예.
<laughs> 예.
그러면은 어떤 댓글들이 올라왔는지 볼까요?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이 질문 먼저 해볼게요. 박경수님께서요, 한수원 고졸 졸업한 사람들도 뽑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네요.
저희 현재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팔월 정도쯤에 이제 일반 고졸 대상으로 저희가 지금 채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오,
네.
일반 고졸이라 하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뭐 고졸도 있지만은 이제 졸업 예정자, 지금 현재 삼 학년 인원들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네, 네, 네,
그 외에 현재 뭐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가 없는 사람들은 다 고졸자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렇군요.
그 대신 뭐 별도 수업을 듣지 않아도 졸업이 가능하다거나 아니면은 현재 그 학위를 받으신 분들은 아쉽게도 고졸은 지원을 못 하시고요.
음, 음, 네, 네,
네.
김남현님께서요, 필기시험의 경우 서류 점수와 ncs 점수를 합산하는지 아니면 ncs 점수만으로 결과를 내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서류 전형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예, 그냥 단순히 이제 필기시험 점수만 가지고, 그리고 그 외적으로 저희가 이제 부여하는 가점이 있으니까 그 가산점이 합쳐져 가지고 저희가 이제 총점을 매깁니다.
네. 아, 또 이태영님께서는요, 물리학 전공 중인 학생이라고 하시는데요.
네.
원자력 직군에 지원하려는데 전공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전공 공부에 대한 팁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관련 기사 자격증을 이제 준비하면서 같이 뭐 알아이라든지 에스알아이 뭐 그런 여러 가지 방사선 관련된 이제 자격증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자격증을 준비하시면서 그런 전공에 관한 기본적인 이론을 먼저 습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네.
그리고 열심히 뭐 물리라 하시면 이제 물리 관련된 것도 이제 전공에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아까는 이제 면접에 꼭 어, 나오는 질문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거꾸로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 꼭 떨어지더라 하는 게 혹시 있다 그러면 뭐 한두 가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준비생의 입장은 기본적으로 뭔가를 좀 갈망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네.
음.
안정적인 자리를 잡고 일을 하고 싶다는 그런 본능적인 욕구가 있을 텐데 그 욕구를 보여주지 않는 경우
네.
아, 아,
떨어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우물을 항상 목마른 사람들이 찾는다듯이, 예,
네, 네.
네.
적극적이지 않은 태도라든지 뭐 이런, 네.
그렇죠. 뭐 그리고 또 보면은 가끔씩 아주 거만한 분들이 좀 계십니다.
어,
오, 입사를 희망하는 사람
예,
어,
중에 거만한 분이 계세요.
그렇죠. 예, 계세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저희가 공유를 합니다.
아, 어.
공유를 하죠.
아, 어떻게.
아, 저분은 왜 저렇게 거만하실까 그런.
실력은 있는데 태도가 좀 이렇게 안 좋다든지.
아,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렇죠.
네.
아무래도 기본적인 이제 조직적인 생활에 적합한지 안 적합한지를 저희가 또 판단을 저희도 자체적으로 또 하고 있습니다.
어. 주임님 보시기에 이렇게 하면 이런 사람은 거의 떨어지는 것 같더라.
아, 그 저희 한수원 채용 과정에서 면접 중에 특히 저희는 토론 면접이 있습니다.
네.
토론 면접에서는 어떻게든 그 어, 지원자들끼리 이제 조를 짜서
네.
네.
같이 어, 면접에 임하게 되는데 토론 면접에서 남의 얘기 안 듣고 자기 얘기만 하면은 <laughs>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아하.
예.
네.
그렇군요.
조금 과장하거나 이렇게 뭐 어떤 그런 게 있으면 금방금방 이렇게 면접자 입장에서 걸러집니까, 그게?
예. 아무래도 면접자들이 그 과장하고 하는 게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겠지만 자기 본질이랑 전혀 다른 모습을 연기하고 있다면은 면접관들이 보기에는 금방 들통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시간이 십오 분 정도 이제 면접이 되는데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면접자는 하나, 하나씩 이제 발가벗겨진 <laughs> 기분이 들면서
음.
네.
진실된 자기가 드러나면 되게 부끄러울 것 같은데요.
진실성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진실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면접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또 질문 중에 한 가지를 여쭤보면요. 김영환님께서요. 영어 면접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되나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셨네요.
그래서 뭐 영어 면접에 대한 궁금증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 이제 원어민이랑 이제 일 대일로 대화를 하긴 합니다.
네.
하는데 그 이제 각자의 수준들이 다
음.
네.
천차만별일 것 같고요. 저희 뭐 일관된 뭐 어느 정도 이상의 그런 이제 외국어 스킬을 가지고서는 이야기를 하기를 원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이제 원어민 맞춰가면서 그 수준에 맞춰서 이제 뭐 일상적인 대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다른 상황에 대해서도 뭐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요.
네.
네.
근데 영어로 이야기함에 있어서 자신감이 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게 영어 지금 그런 면접이 당락에 아주 지대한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특별히?
면접 점수가 총 백 점인데
네.
네.
그 중에 이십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건
사실 적은 비중은
생각보다.
더 크죠.
아니기
네.
네,
때문에 또 놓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합니다.
네, 면접 이야기가 나와서 또 비슷한 질문으로요. 토론 면접과 창의성 면접에 대한 팁도 부탁드립니다. 최인주님께서 이렇게 남기셨는데 창의성 면접, 저는 이게 궁금하네요.
어, 창의성 면접이란 것 자체는 이제 우리 그 직무 상황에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뭐 휴가를, 휴가 일정을 잡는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휴가 일정을 잡는 것이 더욱더 창의적인 발상이 될 수 있느냐, 그런 것을 만약에 던져준다 하면은
어,
네.
거기서 이제 그런 면접자들이 서로 간에 대화를 하면서 뭔가 안을 도출한다든지 그런 것을 저희가 이제 관찰하는 형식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예,
관찰 형식.
어.
그래서 면접관들은 이제 딱 하나의 그런 상황을 제시를 해줄 뿐이고 면접관은 이야기를 안 하세요. 토론 면접 같은
아하,
어,
경우는 그냥
예.
그래요?
뭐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듣고 보기만 하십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그리고 이야기를 듣는지, 그리고 이 조, 그러니까 토론조 사람들이 어떻게 결과를 도출해 나가는지, 뭐 이제
네, 네. 네.
음,
논리적이라는 거라든지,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 같이 보는 거죠.
네.
진행자가 따로 없는 건가요, 그럼?
진행자는 이제 그 토론조 안에서 자기
자연스럽게 그냥,
어,
자연스럽게 이제 형성이 되겠죠.
예,
그렇군요.
그래서 뭐 진행은 누가 하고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할 것인지
음,
음.
네,
그런 것도 사전에 이렇게 토론조가 딱 형성이 되면은
음,
음.
미리 한 번쯤 이야기를 서로 간에 하고 그래야지 또 이제 토론 자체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토론 주제는 뭐 특별히 꼭 수력원자력 관련된 거 아닌 그런 것들도 많이 나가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ncs 기반이다 보니까
음,
네.
좀 더 이제 우리 한수원의 직무에 관련된 상황들이 더 많이 제시가 될 겁니다.
직무, 네, 예, 예.
박일호 주임님 같은 경우에는요, 그럼 이런 토론 면접 당시 어떤 역할을 하셨어요? 그 안에서?
아, <laughs> 그때를 회상해 보면 저랑 이제 같이 입사하게 된 동기 형이 있는데 다행히 같은 어, 면접조에서 만나게 됐었어요.
네.
예,
어,
와.
근데 그 형이 너무 잘했던 게 어, 나이도 많은데다가 한수원에 한번 지원했다가 떨어진 경험까지 있어서
아하,
오, 네, 그렇군요.
<laughs> 예, 면접을 한번 경험, 경험, 그 경험했던 적이 있어서 어떻게 진행이 된다는 걸 알고 어, 누군가 한 명은 이제 사회자 역할을 하고 어느 정도는 이제 반대쪽, 어느 쪽은 찬성 쪽 이렇게 약간 역할 부여를 사전에 계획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그 어느 한쪽이 너무 공격적으로 나가지도 않고 그리고 어, 어느 한쪽의 의견에 휩쓸리지도 않고 그렇게 잘 균형이 맞아서 되게
음, 그 형님 저 동반 합격하셨습니까?
예, 예, 같이 들어왔습니다.
네,
예.
정말
네, 아,
예.
다행이네요.
그렇죠. <laughs>
한 분이 붙고 한 분이 떨어졌으면 난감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아유, 그 진짜 되게 저희 면접조가 잘 됐던 게 저희 여섯 명 봤었는데 그중에 네 명이 다 들어왔으니까요.
정말 페이스북 라이브가 난리가 났습니다.
네, 네,
난리가 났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질문이 쇄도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좀 분위기를 바꿔서 상반기 이야기를 좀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요.
네.
그 이야기를 좀 여쭤볼까 합니다. 박신희님께서 이런 네. 이야기를 하셨어요. 보훈 고용, 고용은 매년 상반기에만 있나요? 라고 여쭤보셨네요.
저희가 뭐 매년 상반기에만 한다라는 것이 정해지지는 않고요.
네.
저희가 어찌 하다 보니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보훈 고용에 대해서는 상반기에 했습니다.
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여태까지 뭐 상반기에 많이 치중이 됐었나 보군요.
어,
네.
박근범님께서 아, 많은 분들이 면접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네.
면접 전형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중점적인 걸 여쭤보셨네요.
아무래도 음,
아까는 이제 꼭 나온다 필수적인 거 말씀해 주셨는데 그보다 이제 중점적으로 중요한 걸 아마 묻는 것 같습니다.
임하는 태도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본인이 태도를 어떻게 보여주느냐, 그리고 항상 그런 거 있죠.
아, 그렇군요.
뭐 사람들은 삼 초만 봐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안다라고 하듯이 그런 첫인상, 그리고 특히 면접관들
아, 오,
네.
분들께서는 그런 이제 면접에 있어가지고는 되게 다양한 경험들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네.
음.
기본적인 그런 인재에 대해서 파악하는 그런 좀 혜안이 있지 않으실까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네.
음.
봤을 때 걸어 들어오는, 그러니까 걸어 들어오는 자세라든지 인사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이제 말하는 태도, 그리고
아. 네.
음.
뭐 그런 눈빛, 그런 것들에서 이제
네, 네. 복장이나 뭐 이런 저기도 다 전체적으로.
복장은 아무래도 좀 그냥 기본적으로 다 노멀하지 않을까요? 뭐 이제 그런 면접에 임하는 복장은 다들 대부분 비슷하니까요.
네. 네.
네.
음. 그때 어떤 복장을 입으셨는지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주임님?
아, 검은색 정장에 흰색 와이셔츠입니다.
어, 그렇군요.
<laughs>
사실 우리 박일호 주임님께서도요, 좀 빠른 나이는 아니시잖아요.
네.
늦은 나이에 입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혹시 나이 제한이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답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없습니다.
어.
저도,
오,
음.
저도 뭐 어린 나이에 들어오진 않았고요.
네.
혹시 몇 살에 들어왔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박일호 씨보다 조금 빠르게 서른에 들어왔습니다.
네.
오, 네.
근데 우리 차장님 입사하실 때는 엔씨에스가 특별히 없었죠, 그때는. 그 준비 과정이 좀 많이 다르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ncs 아니고 예, 많이 다르죠. 예.
네.
지금 혹시 차장님이 보신다면 기업에 입사하실 수 있을까요?
네. 제 머리는 녹이 슬어서 안 입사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 계속 질문을 받아보고 있는데요.
네.
이종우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요즘은 스펙 대신에 엔씨에스를 더 중요시하고 있는데요. 그럼 고졸 공채를 치게 된다면 출신 학교 및 내신은 전혀 반영이 되지 않은 채로 엔씨에스와 전공 교과로 평가가 되나요? 라고 여쭤보셨네요.
네, 맞습니다.
어, 전혀 상관이 없나요?
그렇죠. 저희가 뭐 생활기록부를 받지를 않고요. 그리고 이제 출신 학교는 저희가 이제 지역 때문에 그냥 이제 학교하고 소재지 정도 받고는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렇군요.
아. 네.
오늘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야기를 나눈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우리 새 엠씨도 각오를 다지는 시간이 됐는데요. 두 분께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런 점은 좀 기억에 남는다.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있으신가요?
아, 저도 이 년 전 일이라 잠시 잊고 있었는데 그때 면접 때 어, 저희 조를 많이 도와주었던 지금 영광 아, 한빛 원자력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저희 의원이 형한테 다시 한번 고맙다는 얘기를.
네.
<laughs>
우리 저 한수원 취준, 취준생 여러분들께 한번 응원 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건데요. 네, 그래도 예, 열심히 노력하시고 나면 끝에는 어, 합격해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격하게 해주신 그 형님께도 한마디 하시죠.
<laughs> 의원이 형 고마워요. <laughs>
자, 취준생 여러분들 절대로 고개 숙이지 마시고요. 계속 전진하시면서 노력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자, 질문 몇 가지가 있어서 이것 좀만, 음, 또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네.
위원님께서도 네, 못했던 질문들이 밑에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아, 예.
여기 고동현님께서 여쭤보신 것부터.
네네. 고동현님께서 최종 합격 후 연수원 성적에 따라서 특정 퍼센트의 정규직 전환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럼 연수를 다 받은 최종적으로 다 받고 최종적으로 그 퍼센티지 안에 들지 못하는 인원은 바로 탈락되는 겁니까?
음.
네, 우선 컷오프 되고요.
어,
컷오프된 인원들에게는 저희가 또 제 기회를 한 번 더, 한 번 더 부여를 합니다.
어, 예.
그러니까 입사 시험을 거치지 않고 한 번 더 시험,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저희 교육원에 입교를 해서 다시.
어.